오늘은 문정희 시인의 곡비, 처음 듣는 이름 같은데 곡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에 나타나는 곡비는 초상집에서 대신 울음을 줄어준, 울어주는 여자 하인을 의미합니다. 아, 그러니까 곡비라고 하는 것은 상가집에서 어, 아이고, 뭐 이거 울어주는 사람이겠네요. 곡비가 진심으로 곡을 하는 것처럼 시인은 한 맺힌 영혼을 위로하고 타인의 슬픔을 어루만져 줄 수 있어야 한다 라는 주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화자는 옥례에게 이러한 당부의 말을 전하며 타인을 위로해주는 시인으로서의 사명을 다짐하고 있다 라고 보면 돼요. 지금 전체적인 내용을 간략하게 줄이다 보니까 약간 건너뛰고 건너뛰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는 시를 한번 쭉 읽어만 봐도 이해가 될 겁니다. 그럼 작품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시사철 엉겅퀴처럼 푸르죽죽하던 옥례 엄마는 곡을 팔고 다니던 곡비였다. 이 세상 가장 슬픈 사람들의 울음, 천지가 진동하게 대신 울어주고 그네의 울음에 꺼져버린 땅 밑으로 떨어지는 무수한 별똥 주워 먹고 살았다. 그네의 허기 위로 쏟아지는 별똥 주워 먹으며 까무러칠 듯 울어대는 곡소리에 이승에는 눈 못 감고 떠도는 죽음 하나도 없었다. 저승으로 갈 사람 편히 떠나고 남은 이들만 잠시 서성거릴 뿐이었다. 가장 아프고 가장 요염하게 울음을 우는 옥례 엄마 머리 위에 하늘은 구멍마다 별똥을 매달아 놓았다. 그네의 울음은 언제 그칠 것인가? 엉겅퀴 같은 옥례야, 우리 시인에 따라 너도 어서 전문적으로 우는 법을 깨우쳐야 하리. 이 세상 사람들의 울음 까무러치게 대신 우는 법 알아야 하리. 자, 마지막 두 개의 연이 아마 시인이 하고 싶은 말을 집약적으로 드러낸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시사철 엉겅퀴처럼 푸르죽죽하던, 한마디로 말해서 뭐야, 얼굴이 시퍼런 거죠. 힘들고 억세며 가난한 삶을 살던 이라는 것으로 푸르죽죽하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시각적 심상을, 엉겅퀴처럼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직유법을 드러내며 옥례 엄마를 설명하고 있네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옥례 엄마는 그렇죠, 시적 대상.
자, 옥례 엄마가 어떤 사람인데 곡을 팔고 다니던, 그러니까 곡을 팔고 다닌다는 것이 어찌 본다면 옥례 엄마의 생계수단이겠죠. 곡비였다. 곡비, 곡비라고 하는 것은 양반집의 초상이 나면 돈을 받고 대신 울음을 울어주는 계집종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 가장 슬픈 사람들의 울음. 자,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데, 자, 곡을 한다며 어디 누군 상갓집에 가서 곡을 하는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갓집은 뭐야? 그렇죠. 가족과 사별한 거죠. 혈육과의 사별이죠. 그 울음. 천지가 진동하게 대신 울어주고, 잠깐 잠깐 잠깐. 천지가 진동하게 대신 울어준다는 건 분명 과장법일 거예요. 그죠? 엄청나게 큰 소리로 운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의미만 있을까? 라고 한다면 그렇진 않아요. 난 이 번으로 볼게요. 천지가 감동할 만큼 진정성이 있는 울음이라고 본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천지신명도 감동받을 만큼 진정으로 슬퍼하는 옥례 엄마의 모습이네요. 그네 울음에 꺼져버린 땅 밑으로, 꺼져버린 땅 밑, 그게 바로 어딘데? 그렇지. 저승세계죠. 어찌 본다면 가, 남은 가족들의 절망적인 심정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자, 왜? 꺼져버렸다라는 하강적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땅 밑으로 떨어지는 무수한 별똥을 주워 먹고 살았다. 여기서 말하는 별똥이라고 하는 건 아마 죽음 내지는 영혼 정도로 본다면 옥례 엄마가 곡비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을 연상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여기까지는 남들이 천하다고 생각하는 곡비의 직업으로 힘들게 생계를 유지하는 옥례 엄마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네의 허기 위로 쏟아지는 별똥을 주워 먹으며, 자, 이때 별똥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망자의 혼 내지는 어떤 혼령 뭐 이런 거라고 본다면 허기 위로 쏟아지는 별똥이라는 점에서는 힘들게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면 돼. 이걸 직업적 특성으로 본다면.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힘들게 생계를 이어가면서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까무러칠 듯 울어대요. 까무러칠 듯 울어댄다는 것은 진짜 그 식구가 아니면, 혈육이 아니면은 할 수 없을 정도로 울어댄다는 거죠. 즉 온 정성과 진정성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만 이승에는 눈 못 감고 떠도는 죽음이 하나도 없었다. 자, 여기서 눈 못 감고 떠도는 죽음은 이승의 한을 씻지 못한 영혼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영혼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결국은 한을 다 씻고 갔다는 거죠. 뭐 덕분에? 그렇죠. 까무러칠 듯 울어대는 옥례 엄마의 곡소리 때문이에요. 즉 무슨 소리냐? 옥례 엄마의 고기가 지닌 효과로서 망자의 한을 풀어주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저승으로 갈 사람 편히 떠나고, 자, 망자에 대한 인도인가요? 남은 이들만, 남은 이들은 살아있는 사람들이죠. 살아있는 사람들만 잠시 서성거릴 뿐이었다 라고 하는 문장은 산 사람에 대한 위로라고 본다면 옥례 엄마의 곡은 한을 풀어줌과 동시에 망자에 대한 인도와 산 사람에 대한 위로죠. 결국 옥례 엄마의 울음의 성격은 위로와 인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아프고 가장 요염하게 울음을 우는, 한마디로 뭐야? 타인의 아픔을 위로하는 진정성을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 옥례 엄마의 머리 위에 하늘은 구멍마다 별똥을 매달아 놓았다. 자, 여기서 말하는 별똥이라고 하는 것은 떨어짐의 이미지가 아니라 매달아 놓았으니까 오히려 상승의 이미지로서 죽은 이의 영혼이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즉 편안하게 저승으로 가는 거죠. 이런 점에서 본다면 옥례 엄마의 곡으로 인해 망자가 하늘의 별이 되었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네의 울음은 언제 그칠 것인가? 뭐뭐인가? 앞에서는 뭐뭐이었다 내지는 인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뭐뭐인가라고 하는 서리의 형식이죠. 이러한 서리의 형식을 통해 죽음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자, 앞으로도 계속 슬픔을 위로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질 것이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그네의 울음은 언제 그칠 것인가? 엉겅퀴 같은 옥례야 우리의 시리나. 잠깐 잠깐 잠깐. 좀 전에는 곡비를 누굴 봤어요? 옥례를 봤어요? 아니죠. 옥례 엄마를 봤죠. 옥례 엄마는 어떻습니까? 그래요. 엉겅퀴 같이 푸르죽죽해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뭐야? 그네에서 뭐야? 옥례로, 옥례에서 시인의 딸로. 자, 시적 대상이 변하면서 옥례 엄마의 곡비로서의 삶이 옥례까지 내려오고, 그것은 바로 뭡니까? 시인의 모습 내지는 시인의 사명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볼 때, 자, 그네, 옥례, 타이, 시인의 딸로 넘어가는 것은 타인의 아픔을 진정으로 위로하는 곡비의 삶과 시인이 추구하는 시작 태도는 다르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시인으로서의 사명과 역할이라는 쪽으로 주제의식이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너두어서 전문적으로 우는 법 깨우쳐야 하리. 자, 전문적으로 운다라고 하는 건 돈 받고 받은 양만큼 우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아픔을 내지는 타인의 슬픔을 진정으로 위로하는 법을 깨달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법이 바로 뭐다? 시인으로서의 사명이다. 자, 깨우쳐야 하리 어떻습니까? 연을 마무리하는 종결 어미가 변화가 되죠. 그러면서 화자의 소망이 드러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 세상 사람들의 울음, 어떤 울음? 세상 사람들의 고단한 삶과 슬픔을 까무러치게 대신 우는 법, 즉 뭐야? 진심을 다해 위로하는 법, 그것을 알아야 하리, 알아야 할 것이야 라고 하는 것은 모른다기보다는 너는 알 수가 있을 것이야 라는 쪽으로 의미를 바꿔서 읽는 게 나아요. 그랬을 때 이것은 옥례에 대한 기대임과 동시에 화자 또는 시인 자신에 대한 다짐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문정희 시인의 곡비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전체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시고요. 관찰적, 성찰적, 비유적, 예찬적이다. 타인의 슬픔을 위로하는 시에 대한 소망이 드러나고 있다 라고 보면 돼요. 자, 이 작품은요, 기본적으로 시적 대상에 대한 소개, 관찰, 그리고 정서제시, 그리고 화자의 소망이라는 과정을 전개합니다. 특히나 이 부분에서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은 우리는 이거예요. 사시사철 엉겅퀴처럼 푸르죽죽하던 옥례 엄마는 곡비였다 라고 인물 또는 시적 대상을 소개하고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세상 가장 슬픈 사람의 울음, 천지가 진동하게 대신 울어주고 떨어지는 무수한 별똥 주워먹고 살았다. 비유적인 표현이 있긴 하지만 화자가 옥례 엄마를 관찰하면서 그 내용을 쓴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승에는 눈 감고 떠도는 죽음 하나도 없었다. 저승으로 갈 사람 편히 떠나고 남은 이들만 잠시 서성거릴 뿐이었다 라고 하는 부분에서 화자가 또는 시인이 시적 대상인 옥례 엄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나타납니다. 결국 시적 화자가 관찰자의 입장에서 시적 대상인 곡비, 옥례 엄마를 관찰하고 느낀 정서를 드러내는 구조를 띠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볼까요? 그러면 시인의 자세는 어떤 자세인데? 라고 했더니 여기에 나오죠. 이 세상 사람들의 울음 까무러치게 대신 우는 법, 이게 시인의 자세죠. 즉 시인이란 다른 사람의 슬픔을 이해하고 마음을 위로하는 것으로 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종결 어미의 변화를 통해 화자의 소망이 드러나고 있다 라고 했는데, 그냥 이 종결 어미만 보지 말고 전체적인 표현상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유가 나와요. 어떤 비유? 엉겅퀴처럼 푸르죽죽하던 옥례 엄마. 근데 또 하나, 엉겅퀴 같은 옥례야. 옥례 엄마도 엉겅퀴처럼 푸르죽죽하고요. 옥례도 엉겅퀴 같아요. 이런 점에서 본다면 둘의 공통점이 나타나네요. 그죠? 자, 그러면서 우리의 시인에 따라 너도 전문적인, 전문적으로 우는 법을 깨우쳐야 하리 라고 옥례 엄마의 삶과 또 옥례의 삶을 엉겅퀴라고 하는 비유적 시어를 통해서 두 대상, 누구하고? 옥례 엄마하고 그 다음에 옥례를 연결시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장이에요. 천지가 진동하게 울어주고, 자, 옥례 엄마의 울음이 정성과 진심을 다한 울음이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하나, 반복인가요? 반복은 어디에 나와? 그랬더니 깨우쳐야 하리, 뭐야? 알아야 하리 라는 식으로 유사한 통사구조를 반복하여 청자, 옥례에게 요구되는 바람직한 삶의 자세를 강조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미, 아까 우리가 전체 정리할 때 나왔던 거죠. 자, 분명히 이 시는요, 주워 먹고 살았다 와 같은 평서형 종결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깨우쳐야 하리라든가 알아야 하리라는 식으로 종결 어미를 변화시켜서 옥례에 대한 화자의 소망이 드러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문정희 시인의 곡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